안녕하세요, 가부장입니다. 저는 아주 예전 영상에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 아이패드 케이스로 탐탁의 하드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저는 아이패드 프로 11 inch 1세대부터 쭉 사용했어요. 아주 살짝 휘기도 하고 그래서 그 후로 하드 케이스 성애자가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탐탁 케이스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그런데 예전 영상에서 소개를 했었는데 탐탁 하드 케이스는 다 만족스러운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충전 어댑터를 넣기가 좀 힘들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번에 오랫동안 검색한 끝에 하드 케이스를 새로 구매했어요. 제가 직접 샀고 만족스러워서 이번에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smatree라는 곳의 A11 하드 케이스입니다. 일단 이 제품은 한국에 없어요. 해외에서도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케이스를 사용해 봤더니 좀 재미있는 점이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선 저는 11 inch 사이즈를 구매했어요. 아이패드 11인치와 거의 딱 맞는 크기죠. 색깔은 블랙, 네이비 블루, 화이트 그레이, 핑크가 있어요. 열어보면 가장 먼저 보이는 부분은 아이패드 수납 부분. 중간 날개 형식으로 되어 있고 약간 늘어나는 망사 재질이에요. 사용해 봤더니 여기가 조금 타이트했어요. 우선 아이패드 먼저 넣어봐야겠죠? 아이패드 11 inch, 그리고 커버는 저번에 소개했던 피타카의 기본적인 케이스입니다. 폴리오 케이스죠? 일단 이렇게 타이트하게 고정이 되고 쉽게 떨어지거나 흔들리지는 않습니다. 괜찮아요. 이렇게 커버를 씌운, 그러니까 기본적인 폴리오를 씌운 아이패드는 깔끔해요. 그런데 문제는 매직 케이스 같은 약간의 두께가 있는 케이스들은 아주 아주 타이트하게 들어가요. 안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타이트하게 들어갑니다. 제가 사용하는 매직 키보드를 합쳐서 넣을게요. 어때요? 약간 두께감이 보이죠? 그래도 늘어나는 재질이라서 안 들어가고 이런 건 없어요. 상당히 꽉 차게 고정이 됩니다. 문제는 없어요. 뚜껑도 닫았을 때 전혀 두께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로지텍 케이스 같이 더 두께가 있는 제품을 사용한다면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수도 있겠어요. 아무튼 고정은 잘 되고 튼튼해요. 그리고 앞부분 커버에는 엠보싱이 있고 꽤 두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하드 케이스로서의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자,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죠. 이 제품의 핵심은 사실 다음 부분이에요. 넘겨볼게요.
짠! 사실 이것 때문에 샀어요. 조금 깊죠? 이 깊이가 딱 어댑터가 들어갈 정도 높이가 돼요. 그래서 약간 노리고 만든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여기 외곽 부분은 아주 단단한 플라스틱 같은 느낌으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상당히 단단해요, 여기는. 그리고 커버와 내부 공간 간의 갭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아이패드를 수납할 수 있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밴드 형식으로 된 자잘한 액세서리를 넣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메모리 카드나 이런 SD 카드 리더기 이런 것들을 넣어서 정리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가 휑하죠? 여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지 않고 짠! 이 파티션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양쪽 끝은 벨크로 형식이죠. 그러니까 찍찍이죠. 찍찍이로 이 내피 부분을 붙여서 칸막이 파티션 형식으로 활용할 수 있죠. 짧은 파티션 2개, 긴 파티션 하나입니다. 그래서 긴 파티션으로 이렇게 공간을 잡아줘요. 그리고 중간 부분에 이런 식으로 칸을 만들어서 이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한번 그러면 예시로 사용을 해볼게요. 제가 실제로 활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이런 자잘한 밴드에는 제가 사용 중인 액세서리들을 넣어주고요. 그냥 이렇게 올려놔도 돼요. 두께가 있어서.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들 이렇게 넣어줘요. 그래도 두께가 충분하죠. 트랙패드도 공간이 이렇게 충분하게 들어가요. 그리고 덜렁일 수 있기 때문에 트랙패드의 경우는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할 수도 있어요. 한 번 더 이런 식의 파티션을 만들어 줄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칸막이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올려놓아 버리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겠죠. 이 두께가 살짝 궁금하면 비교를 해 드릴게요. 이건 아주 오래된 맥북 어댑터예요. 이걸 넣었을 때 거의 살짝 튀어나온 정도입니다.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다 넣고 닫고 닫고. 자, 이렇게 케이스를 닫았을 때 두꺼워진 느낌이 없어요. 깔끔하죠? 대신에 어댑터가 들어가서 조금 묵직한 감은 있습니다. 생각보다 잘 들어가죠? 그리고 크기도 아주 작아요. 딱 잡았을 때 이 정도. 그러니까 아이패드보다 조금 큰 사이즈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제가 보기에도 역시 핏해요. 탐탁 케이스와 비교.
별 차이 없죠? 두께로 봤을 때는 탐탁이 워낙 얇게 나오긴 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두꺼운 수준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것저것 다 들어가는 것 치고는 상당히 컴팩트한 걸 느낄 수 있어요. 외관을 소개를 안 했는데 윗부분에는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스트랩이 있고요. 이거 튼튼해요. 그리고 양쪽에 고리가 있죠? 같이 제공하는 이 어깨끈이 있습니다. 이 어깨끈을 이용해서 이렇게 어깨에 메고 다녀도 돼요. 일단 이것도 같이 포함이니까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장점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우선 하드 케이스, 그러니까 아이패드 하드 케이스 제품들은 종류가 상당히 적습니다. 그렇게 드문 하드 케이스 제품 중에서 어댑터와 같이 조금 두꺼운 것들을 수납할 수 있는 아주 유니크한 제품이에요. 거기다가 어깨끈 달아 사용할 수 있고 파티션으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내부 공간이 좀 특색 있고 활용성이 상당히 좋아요. 사실 이 파티션 관련은 DSLR이나 카메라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아실 수 있어요. 이런 찍찍이 방식의 DSLR 카메라 가방들이 많죠. 그래서 이 내부 공간 커스텀 할 수 있는 거는 아마 실제 써보면 아주 만족감이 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단점. 일단 저는 어깨끈은 좀 못생겼어요. 그리고 체결을 했을 때 예쁘지도 않고요. 그래도 고리형이라 탈부착되고 이런 건 좋아요. 외관 마감이나 이런 것들 봤을 때 특별히 흠잡을 부분은 없었어요. 역시 아쉬운 부분은 가격이에요. 공식 가격 49.99달러입니다. 최근 환율이 높아져서 좀 더 부담스러워진 가격이에요. 한 6만원대 되나요? 국내 판매 없고, 거기다가 제가 미국 아마존으로 사보려고 했더니 이게 한국 배송도 안 돼서 배송대행 거쳐야 되고, 그러면 한 7, 8만원까지 치솟아요. 이 가격이 좀 정말 크리티컬합니다. 일본 아마존은 조금 더 저렴하긴 해요. 4,499엔, 약 한 45,000원 정도 되고요. 색깔에 따라서 직배가 되고 안 되는 제품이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일본이나 미국이나 그냥 따져봤을 때 가격이 센 편이에요. 결코 싼 가격대가 아니죠. 자, 여기까지 아이패드 smatreei 하드 케이스를 알아봤어요. 브랜드가 유명하진 않아요. 그거 치고는 생각보다 완성도가 좋았고요. 뭔가 아이패드 관련 액세서리를 꽉꽉 채워 다닐 수 있는 한도에서의 컴팩트한 크기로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드는 하드 케이스였습니다. 아마 이게 한국에서 소개를 아무도 안 했을 거예요. 해외에서도 인기가 없어서 그렇죠. 구매가 좀 땡기면 많은 고민을 좀 해보고 지르시기 바랍니다. 저는 눈 딱 감고 질렀는데 아주 만족하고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오랫동안 좀 사용을 했던 이 탐탁 케이스는 이제 작별을 하고 완전하게 이 smatreei 케이스로 넘어갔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뵐게요. 끝.